드디어 교체를 해주네요.
네. 이틀 연속 사 안타 경기를 펼치는 문현빈 선수.
변화는 구질대로 지금 타격을 하고 있는 문현빈 선수.
네.
또 달리고 문현빈도 또 달리고.
자, 여기서.
이렇게.
몬스터월의 함정, 일 루 주자는 삼 루까지 달렸지만 타자는 일 루에 그대로. 문현빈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나? 한화이글스 문현빈이 대전 한화생명볼파크 개장 이후 처음으로 이틀 연속 몬스터월을 넘기는 선수가 될 뻔했다. 문현빈은 십이일 대전 한화생명볼파크에서 열린 키움과의 경기에 삼 번 지명타자로 출전했다. 경기 전 한화 김경문 감독은 문현빈의 포지션에 관해 처음엔 삼 루를 준비했다가 현재는 센터 수비를 훈련 중이다. 과거에 센터를 많이 봤기에 지금은 디에이치로 뛰면서 수비 연습을 하다가 준비가 되면 센터로 나가고 플로리얼이 레프트로 이동하면 좋겠다는 계획을 설명했다. 문현빈의 타격감이 너무 좋아 이를 보존하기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었다. 문현빈은 전날 십일일 키움전에서 오 타수 사 안타, 홈런 이 루타 두 개로 대폭발했다. 그 여세가 다음 날인 십이일 키움전까지 계속됐다. 첫 두 타석에서 침묵했던 그는 일에서 오로 뒤진 오 회 말 세 번째 타석에서 움직임을 보였다. 이 사 일 루 상황에서 키움 선발 정현우의 직구를 공략했다. 그만의 길게 이어지는 스윙 동작, 강하게 타격된 공이 높은 포물선을 그리며 우측으로 날아갔다. 키움 우익수 박주홍이 일찌감치 포기할 정도로 큰 타구였다. 우측 파울폴을 벗어나거나 연속으로 몬스터월을 넘길 것처럼 보였다. 문현빈도 타석에 서서 오른손에 배트를 쥔 채 공의 궤적을 멍하니 바라봤다. 그러나 두 가지 예상은 빗나갔다. 포물선을 그린 공이 떨어지면서 몬스터월 제일 위쪽에 맞고 그라운드로 떨어졌다. 뒤늦게 일 루로 달린 문현빈은 박주홍의 빠른 송구에 일 루에 묶였다. 반면 이 사 후라 미리 출발한 일 루 주자 플로리얼은 세 베이스를 돌아 홈을 밟으며 팀의 두 번째 득점을 기록했다. 플로리얼의 속도를 따라갔다면 최소 이 루, 최대 삼 루까지 도달할 수 있었던 문현빈은 적시타를 치고도 한숨을 쉬며 벤치의 반응을 살펴야 했다. 이 사 일 루에서 일 루타로 적시타를 만드는 기묘한 장면을 연출한 셈. 몬스터월이 만든 마법이었다. 플로리얼이 홈을 밟을 수 있었던 것도 몬스터월 덕분이었다. 자동 출발이 가능한 이 사 상황이었고 외야수가 닿을 수 없는 곳에 떨어진 공의 긴 체공 시간을 활용해 세 베이스를 돌 수 있었다.
몬스터월 쪽으로 큰 타구를 칠 타자들은 주의해야 한다. 무조건 전력으로 달려야 할 것이다. 넘어갈지 안 넘어갈지는 그 다음 문제다. 몬스터월을 넘느냐 마느냐로 고민하다가는 문현빈처럼 일루에 발이 묶일 수 있다. 특히 어린 팬들에게 인기가 높으며 사인회나 팬 미팅 행사에서 친근한 모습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한화이글스의 팬층을 확대하는 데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문현빈의 성장과 활약은 오랜 기간 부진했던 한화이글스 팬들에게 큰 위안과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대전 지역 팬들은 문현빈을 지역 출신 선수로서 더욱 특별하게 응원하고 있습니다. 문현빈의 성장 뒤에는 끊임없는 자기 개발과 훈련이 있었습니다. 오프시즌 동안에도 개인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았으며 특히 타격 메커니즘 개선에 많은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그는 여러 인터뷰에서 기본기가 가장 중요하다는 철학을 강조하며 기초훈련의 중요성을 언급했습니다. 또한 선배 선수들의 조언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동영상 분석을 통해 자신의 플레이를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습관을 가졌습니다. 체력 관리에도 철저한 문현빈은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균형 잡힌 식단 관리로 시즌 내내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페셔널한 태도는 그의 성장 가속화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경쟁과 어려움 극복. 문현빈의 야구 인생이 항상 순탄했던 것은 아닙니다. 프로 입단 후 초기에는 기대만큼의 성적을 내지 못하며 슬럼프를 경험했고 이공이이 년에는 부상으로 인해 시즌을 제대로 소화하지 못하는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더욱 단단한 선수로 성장했습니다. 특히 부상 재활 기간 동안 멘탈 트레이닝에도 집중하며 심리적 안정감을 높였고, 이는 복귀 후 더 높은 수준의 플레이를 선보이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팀 내 포지션 경쟁에서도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수행하며 코칭 스태프의 신뢰를 얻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문현빈을 더욱 성숙한 선수로 만들었고 현재의 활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문현빈은 아직 젊은 나이로 더 많은 성장 가능성을 가진 선수입니다. 야구 전문가들은 그의 신체 조건과 기술적 특성을 고려할 때 KBO 리그를 대표하는 타자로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고 평가합니다. 문현빈 자신도 여러 인터뷰에서 팀의 우승에 기여하는 선수가 되고 싶다는 목표를 밝히며 개인 기록보다는 팀의 성적 향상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또한 꾸준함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한 시즌이 아닌 긴 커리어를 통해 인정받는 선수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KBO 올스타와 국가대표 발탁이라는 목표도 가지고 있으며 더 나아가 해외 진출의 꿈도 품고 있습니다. 이러한 큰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모습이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한화이글스의 홈구장인 대전 한화생명볼파크의 특징 중 하나는 몬스터월로 불리는 높은 우측 외야 펜스입니다. 일반적인 구장보다 높은 이 펜스는 타자들에게 도전 과제이자 특별한 드라마를 만들어내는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문현빈은 이 몬스터월과 특별한 인연을 맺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일과 십이일 키움 히어로즈와의 경기에서는 몬스터월과 관련된 흥미로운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십일일에는 몬스터월을 넘기는 홈런을 기록했고 십이일에는 몬스터월 최상단을 맞고 떨어지는 타구로 특별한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십이일 경기에서는 이 사 일 루 상황에서 몬스터월 최상단을 맞고 떨어진 타구에 대한 판단 실수로 일 루에 머물렀지만 일 루 주자 플로리얼은 삼 루를 돌아 홈까지 들어오는 특이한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이 장면은 몬스터월의 특성을 잘 보여주는 사례로 문현빈에게는 교훈이 되는 경험이었습니다. 이후 문현빈은 몬스터월 방향으로 타구를 보낼 때는 무조건 전력 질주를 하는 습관을 들였고 이는 추가적인 베이스 획득으로 이어지며 팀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문현빈은 야구 선수로서의 활동 외에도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 참여하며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고향인 충청남도 보령 지역의 어린이 야구 발전을 위한 기부와 지원에 적극적입니다. 매년 오프시즌에는 어린이 야구 교실을 개최하며 야구 꿈나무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외계층 어린이들을 위한 야구용품 기부와 자선경기 참여 등을 통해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문현빈의 인간적 성숙함을 보여주며 단순한 스포츠 스타를 넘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롤모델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코칭 스태프는 문현빈의 성장 가능성을 높이 평가하며 맞춤형 지도를 통해 그의 발전을 돕고 있습니다. 김경문 감독은 문현빈의 타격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 포지션 운용에 특별한 관심을 기울이고 있으며 타격 코치진은 문현빈의 스윙 메커니즘을 더욱 안정화시키기 위한 훈련 프로그램을 개발했습니다. 수비 코치진은 문현빈의 다양한 포지션 소화 능력을 높이 평가하며 특히 센터필더와 삼루수로서의 기술 향상을 위한 맞춤형 훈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코칭 스태프의 세심한 지도는 문현빈이 올라운드 플레이어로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베테랑 코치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조언은 문현빈이 프로 선수로서 겪게 되는 다양한 상황에 대처하는 능력을 키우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